곱셈 공식을 이용한 무리수의 계산입니다. 이제 루트가 나오는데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하는 거죠. 그럼 이거 곱셈 공식 첫 번째 공식이에요. 예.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 제곱, 루트 3의 제곱이죠. 루트 3의 제곱, 그리고 루트 2의 제곱, 바깥에 루트 2의 제곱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루트 3과 루트 2를 곱한 거예요. 두 배입니다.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2는 루트 6이 되고요. 그거의 두 배는 2 루트 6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러면 루트 3의 제곱은 3. 자, 이렇게 되면은 루트 3의 제곱은 3, 그 다음 2 루트 6을 쓰고요. 루트 2의 제곱은 2. 자, 자연수끼리 계산이 되죠. 그러면 5 플러스 2 루트 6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것도 해볼까요? 자, 루트 6의 제곱, 예, 들어가고요. 더하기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2 자체를 제곱해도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짝수번을 곱해서 플러스가 된다는 거 아시죠? 자, 6 루트 6과 루트 2를 곱합니다. 그럼 루트 10이죠. 예, 루트 12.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 써주고 그 몇 배? 두 배가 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루트 12 안에 제곱수를 포함하는 경우는 바깥으로 내뱉어야 됩니다. 루트 6의 제곱은 6, 그 다음 마이너스 2 하고요. 자, 12를 이제 제곱수로 하면 4, 30이죠. 예, 2의 제곱 곱하기 3이라는 거 해주고요. 얘는 2고요. 자, 다시 하면은 이제 6하고 2를 더하면 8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2. 그러면 얘는요. 자, 2 루트 3이 되죠. 2 루트 3. 그래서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8 마이너스 4 루트 3이 되겠죠. 여러분이 이제 루트가 이제 제곱수를 포함한 루트는 반드시 제곱은 바깥으로 나가서 이 유리수 마이너스 2와 곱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다 보니까 곱셈 공식, 합차 공식이 보이죠? 똑같고 하나는 부호가 다르다는 거. 그러면 앞과 앞을 곱한다. 2루트 5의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2루트 5의 제곱 빼기 루트 2의 제곱만 해주시면 이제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자, 2루트 5의 제곱은 2의 제곱인 4와 루트 5의 제곱인 5 빼기 루트 2의 제곱 2가 되죠. 그럼 20에서 2를 뺀다? 아, 18이구나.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곱셈 공식을 이용한 무리수의 계산 두 번째는요. 자, 이거 잘 보세요. 처음과 처음 곱하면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 10이 되고요. 끝과 끝을 곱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30이 됩니다. 자, 이제 가운데 이제 무지개 모양을 선생님이 그려보라고 했죠. 자, 이렇게 곱해 주시고요. 또 이렇게 곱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항은 6 루트 10, 뒤에 있는 항은 마이너스 5 루트 10, 부호까지 같이 보는 거죠. 6 루트 10에서 5 루트 10을 빼보세요. 네, 플러스 루트 10이 되겠죠. 그러면 자, 10에서 30은 뺄 수 있죠? 예, 마이너스 20 더하기 루트 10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도 해볼까요? 처음과 처음. 자, 곱할게요. 2 루트 6 곱하기 루트 6. 루트 6 곱하기 루트 6은 6이고 6이 12가 되고요. 끝과 끝을 곱하면 18이 되죠. 또 무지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곱하고요. 또 이렇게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곱하면은 9루트 6, 바깥 곱하면은 마이너스 4루트 6이 되죠. 자, 9루트 6과 마이너스 4루트 6을 계산하면요. 예, 9 빼기 4니까 5루트 6이 되는 거죠. 자, 얘를 간단히 고칠까요? 12와 18을 빼면은 마이너스 6 플러스 5루트 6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